이스라엘 들으라 생명의 말씀 야훼님은 우리의 주님이시니.
찬미예수님 안녕하세요. 오늘 성경 맛들이기 코헬렛 9장 1절에서 12장 14절 마지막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모두 같은 운명. 그렇다. 나는 이 모든 것을 내 마음에 두어 고찰해 보았는데 의인들도 지혜로운 이들도 그들의 행동도 하느님의 손 안에 있었다. 사랑도 미움도 인간은 알지 못한다. 그 앞에 있는 모든 것이 허무일 뿐 모두 같은 운명이다. 의인도 악인도 착한 이도 깨끗한 이도 더러운 이도 제물을 바치는 이도 제물을 바치지 않는 이도 마찬가지다. 착한 이나 죄인이나 맹세하는 이나 맹세를 꺼려하는 이나 매 한 가지다. 모두 같은 운명이라는 것. 이것이 태양 아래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의 악이다. 인간의 아들들의 마음은 악으로 가득하고 살아있는 동안 그들 마음속에는 우둔함이 자리한다. 그런 다음 죽은 이들에게로 간다. 그렇다. 산 이들에 속한 모든 이에게는 희망이 있으니 살아있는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다. 산 이들은 자기들이 죽어야 한다는 것이라도 알지만 죽은 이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그들에게는 더 이상 보상이 없으니 그들에 대한 기억은 잊히기 때문이다. 그들의 사랑도 미움도 그들의 질투도 사라져버린다. 태양 아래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에도 그들을 위한 몫은 이제 영원히 없는 것이다.
인생을 즐겨라. 그러니 너는 기뻐하며 빵을 먹고 기분 좋게 술을 마셔라. 하느님께서는 이미 네가 하는 일을 좋아하신다. 네 옷은 항상 깨끗하고 네 머리에는 향유가 모자라지 않게 하여라. 태양 아래에서 너의 허무한 모든 날에 하느님께서 베푸신 네 허무한 인생의 모든 날에 사랑하는 여인과 함께 인생을 즐겨라. 이것이 네 인생과 태양 아래에서 애쓰는 너의 노고에 대한 몫이다. 네가 힘껏 해야 할 바로서 손에 닿는 것은 무엇이나 하여라. 네가 가야 하는 저승에는 일도 계산도 지식도 지혜도 없기 때문이다. 시간과 운명. 나는 또 태양 아래에서 보았다. 경주가 발빠른 이들에게 달려있지 않고 전쟁이 전사들에게 달려있지 않음을, 또한 음식이 지혜로운 이들에게 달려있지 않고 재물이 슬기로운 이들에게 달려있지 않으며 호의가 유식한 이들에게 달려있지 않음을, 모두 정해진 때와 우연히 마주치기 때문이다. 사실 인간은 자기의 때를 모른다. 몹쓸 그물에 붙잡히는 물고기들처럼, 올가미에 붙잡히는 새들처럼, 그렇게 인간의 아들들도 나쁜 때가 갑자기 그들을 덮치면 사로잡히고 만다. 인정받지 못하는 지혜. 나는 태양 아래에서 이런 지혜도 보았는데 이는 내게 위대해 보였다. 사람이 얼마 살지 않는 조그만 성읍이 있었는데 막강한 임금이 거기로 진군해 와서 그곳을 포위하고 거대한 공격 보루를 구축하였다. 거기에 가난하지만 지혜로운 사람 하나가 있었는데 그는 자기의 지혜로 성읍을 구할 수가 있었다. 그러나 아무도 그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말하였다. 지혜는 힘보다 낫다. 그러나 가난한 이의 지혜는 멸시당하고 그의 말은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다. 지혜로운 이들의 조용한 말이 어리석은 자들 가운데 있는 군주의 호령보다 더 들을 가치가 있다. 지혜가 무기보다 낫고 죄인 하나가 큰 선을 망친다.
죽은 파리 하나가 향유 제조자의 기름을 악취 풍기며 썩게 한다. 작은 어리석음이 지혜와 명예보다 더 무겁다. 지혜로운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어리석은 마음은 왼쪽에 있다. 어리석은 자는 길을 걸으면서도 지각이 모자라서 만나는 사람에게마다 자신을 바보라고 말한다. 권력과 사회 질서의 혼란. 군주가 네게 화를 내어도 자리를 뜨지 마라. 침착함은 큰 잘못도 막을 수 있다. 태양 아래에서 내가 악을 하나 보았는데 통치자 자신에게서 나오는 실책과 같은 것이다. 어리석은 자에게는 매우 높은 자리가 주어지고 부자들은 천한 자리에 앉게 되는 것이다. 종들은 말을 타고 가는데 귀족들은 종들처럼 맨땅 위를 걸어가는 것을 나는 보았다. 인간 활동의 위험. 구덩이를 파는 자는 자신도 거기에 빠질 수 있고 담을 허무는 자는 뱀에게 물릴 수 있다. 돌을 부수는 자는 그 돌에 다칠 수 있고 나무를 쪼개는 자는 그 나무에 상처를 입을 수 있다. 쇠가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않으면 힘을 더 들여야 한다. 그러나 지혜를 유용하게 쓰면 득이 된다. 주술을 걸기도 전에 뱀이 물면 뱀 주술사는 쓸모가 없다. 어리석은 자의 수다. 지혜로운 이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호감을 사지만 어리석은 자의 입술은 자신을 삼켜버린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의 시작은 어리석음이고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의 끝은 불행을 초래하는 우둔함이다. 미련한 자는 말을 많이 한다. 그러나 인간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그가 죽은 뒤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려주리요. 어리석은 자는 노고에 지쳐 성읍으로 가야 하는 것조차 알지 못한다. 임금과 권력. 어린아이가 임금이 되어 다스리고 고관들이 아침부터 잔치를 벌이는 나라. 너는 불행하다. 귀족이 임금이 되어 다스리고 고관들이 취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힘을 얻기 위해서 제때에 음식을 먹는 나라. 너는 행복하다.
못된 게으름 때문에 들보가 내려앉고 늘어진 두 손 때문에 집에 물이 샌다. 사람들은 즐기려고 음식을 장만한다. 술은 인생을 즐겁게 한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돈이 해결해 준다. 네 마음속으로라도 임금을 저주하지 말고 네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마라. 하늘의 새가 소리를 옮기고 날짐승이 말을 전한다. 불확실한 인생. 네 빵을 물 위에다 놓아 보내라. 많은 날이 지난 뒤에도 그것을 찾을 수 있으리라. 7 또는 8 몫으로 나누어라. 땅 위에서 무슨 불행이 일어날지 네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구름이 가득 차면 땅 위로 비를 쏟는다. 남쪽에서든 북쪽에서든 나무가 쓰러지면 그 나무는 쓰러진 자리에 남아있다. 바람만 살피는 이는 씨를 뿌리지 못하고 구름만 바라보는 이는 거두어들이지 못한다. 바람의 길을 네가 알 수 없고 임산부의 뱃속에 든 몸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없듯 그렇게 모든 것을 하시는 하느님의 일을 너는 알 수 없다. 아침에 씨앗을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놀리지 마라. 이것이 성공할지 저것이 성공할지 아니면 둘이 하나같이 잘 될지 네가 모르기 때문이다. 젊음을 즐겨라. 정녕 빛은 달콤한 것, 태양을 봄은 눈에 즐겁다. 그렇다. 사람이 많은 햇수를 살게 되어도 그 모든 세월 동안 즐겨야 한다. 그러나 어둠의 날이 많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앞으로 오는 모든 것은 허무일 뿐. 젊은이야, 네 젊은 시절에 즐기고 젊음의 날에 네 마음이 너를 기쁘게 하도록 하여라. 그리고 네 마음이 원하는 길을 걷고 네 눈이 이끄는 대로 가거라. 다만 이 모든 것에 대하여 하느님께서 너를 심판으로 부르심을 알아라. 네 마음에서 근심을 떨쳐버리고 네 몸에서 고통을 흘려버려라. 젊음도 청춘도 허무일 뿐이다.
늙음과 죽음. 젊음의 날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불행의 날들이 닥치기 전에 이런 시절은 내 마음에 들지 않아 하고 네가 말할 때가 오기 전에 해와 빛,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고 비온 뒤 구름이 다시 몰려오기 전에 그분을 기억하여라. 그때 집을 지키는 자들은 흐느적거리고 힘센 사내들은 등이 굽는다. 맷돌 가는 여종들은 수가 줄어 손을 놓고 창문으로 내다보던 여인들은 생기를 잃는다. 길로 난 맛미다지 문은 닫히고 맷돌 소리는 줄어든다. 새들이 지저귀는 시간에 일어나지만 노랫소리는 모두 희미해진다. 오르막을 두려워하게 되고 길에서도 무서움이 앞선다. 편도나무는 꽃이 한창이고 메뚜기는 살이 오르며 참양각초는 싹을 터트리는데 인간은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가야만 하고 거리에는 조객들이 돌아다닌다. 은사슬이 끊어지고 금그릇이 깨어지며 샘에서 물동이가 부서지고 우물에서 도르래가 깨어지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먼지는 전에 있던 흙으로 되돌아가고 목숨은 그것을 주신 하느님께로 되돌아간다. 허무로다 허무, 코헬렛이 말한다. 모든 것이 허무로다. 코헬렛은 현인이었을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백성에게 슬기를 가르쳤으며 검토하고 연구하여 수많은 잠언들을 지어내었다. 코헬렛은 사람들의 마음에 드는 말을 찾으려 노력하였고 진리의 말을 바르게 기록하였다. 현인들의 말은 모리막대기와 같고 잠언집의 금언들은 잘 박힌 못과 같은 것. 이들은 모두 한 목자에게서 주어졌다. 내 아들아, 이 밖에도 조심해야 할 바가 있다. 책을 많이 만들어내는 일에는 끝이 없고 공부를 많이 하는 것은 몸을 고달프게 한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들어보자. 하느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계명들을 지켜라. 이야말로 모든 인간에게 지당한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좋든 나쁘든 감추어진 온갖 것에 대하여 모든 행동을 심판하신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 예수님, 네, 이제 코헬렛도 끝까지 다 읽었죠. 여러분 코헬렛 어떠셨습니까? 굉장히 멋진 책이죠. 구약 성경 안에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신앙을 가진 우리들에게도 훌륭한 이 말들, 그 잠언들이지만 그 신앙을 갖지 않은 이들에게도 충분히 인생에 대해서 고민해보고 되돌아볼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참 멋진 말들입니다. 예, 구약 성경 안에서 그래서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정말 매력적인 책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자칫 잘못하면 이 허무로다 허무, 그러니까 이게 히브리 말 표현으로 하면 허무 중에 허무, 그러니까 최상급인 거죠. 가장 큰 허무, 가장 그 끝에 있는 허무, 그러니까 모든 허무들보다 더 큰 허무 이렇게 표현한 건데, 그런 표현들과 중간중간에 있는 정말 현세적인 것들, 또 더군다나 그냥 인생을 즐겨라 라고 하는 이런 직접적인 표현들 때문에 많이 오해받게 되기도 합니다. 염세주의를 얘기하거나 아니면 그냥 어떤 쾌락주의를 얘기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 구절들을 제가 참 읽어보면 알 수 있지요. 맞아요. 염세주의나 쾌락주의도 현실에 대해서 코헬렛과 비슷한 시각을 견지합니다. 뭔가 불의하고 어떤 윤리나 어떤 가치 이런 것들이 실제로 정의, 평화, 사랑 이런 것들이 이제 현실에서 잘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그 전통이 가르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현실을 보죠. 그 현실을 보면서 누구는 그냥 실망하고 그냥 누구는 또 그냥 될 대로 되라. 지금 이 순간에 어떤 하고 싶은 것들만 이제 쾌락만 추구하는 그런 삶으로 이제 삶을 낭비하게 돼버리는데, 코헬렛은 똑같이 현실을 그렇게 바라보면서 그러기에 이 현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달으라는 겁니다.
이 앞날은 우린 모두 의인이던 죄인이던 선인이던 악인이던 다 죽음을 맞이하는 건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그 죽음을 언제 맞이할지 어떻게 맞이할지 또 그 죽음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른다는 거죠. 그러기에 그걸 허무라고 표현을 하고, 그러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내가 해야 할 바를 하고 그것을 통해 얻는 그 기쁨들, 이 삶에 오늘 주어진 바로 이 현재를 현재 안에서 기쁨을 받아들이고 찾아내고 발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이제 우리들이 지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우리의 몫이라는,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선물 같은 하루를, 선물 같은 지금을 낭비하지 말라는 그런 가르침인 것이죠. 그래서 11장에 젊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도 젊은 시절 정말 좋은 거고 아름답고 빛이 나고 그리고 네가 원하는 것들을 길을 찾고 이렇게 가라고 하면서, 그런데도 이제 결정적으로 한마디 하죠. 다만 이 모든 것에 대하여 하느님께서 너를 심판으로 부르심을 알아라. 네 마음에서 근심을 떨쳐버리고 네 몸에서 고통을 흘려버려라. 젊음도 청춘도 허무일 뿐이다. 젊음 또 청춘, 이것은 역시도 하느님께서 주신 큰 선물이기에 그것에 대해서 원하는 것들을 잘 찾고 주어진 그것들을 기쁘게 이렇게 만끽하되, 그러니까 그런 어떤 뭘까 권리라고, 권리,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런 것들, 내 몫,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의무와 또 책임, 하느님의 심판에 대해서도 분명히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 심판이 그 뭐 어떤 종말에 뭐 벌 받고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 심판도 역시 우리가 하느님이 어떤 기준과 어떤 가치로 그 심판하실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그 끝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느님의 영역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인간은 인간의 영역 안에서 태양 아래에서 그 하느님의 뜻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그 하느님, 그러기에 하느님을 경외하고 그분에게서 나온 그런 가르침, 그분의 길을 벗어나지 않는 한에서 하느님께서 주신 이 시간을 이렇게 선물로서 소홀히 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우리 지금 그리스도교 카톨릭 안에서의 가르침하고도 굉장히 맞닿아 있는 겁니다. Hic et nunc라고 하는데 라틴 말로. 그래서 지금 여기, 부활이 일어난 것도 예전에 일어났던 것이 예전에 일어났던 어떤 지나간 사건이 아니라 바로 오늘 여기 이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시고 그 부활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시간이라는 선물은 그쵸. 우리가 그것이 온전히 무엇인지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그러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처럼 주어진 이 하루를, 이 오늘을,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성실하게, 기쁘게 지낼 수 있어야겠다는 그런 깨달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네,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어떻게, 하나님의 선물 같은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네, 오늘 하루 안에서 또 하나님께서 오는 그 기쁨, 그리고 이웃들과 함께하는 그 기쁨, 또 내 수고에서 얻어낼 수 있는 그런 기쁨들을 발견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함께 나누고 싶은 성가는 나정신 씨라는 생활성가 가수의 이제 선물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가사를 보면 나의 노래가 당신께 전해진다면, 나의 기도로 당신 행복할 수 있다면, 나의 기도가 지친 당신께 힘이 된다면, 나 당신 위해 기도할 수 있다고. 나 언제나 그분 향해 살라고 작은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정말 아름답게 부르는 이 노래가 당신 귓가에 편히 전해지는 노래이기를 바래요. 네, 우리도 역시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 같은 하루를 기쁘게 맞이하시고 또 그 안에서 만나는 우리 이웃들에게 서로 서로가 선물이 되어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노래가 당신께 전해진다면, 나의 기도로 당신 행복할 수 있다면, 나의 기도가 지친 당신께 힘이 된다면, 나 당신 위해 기도할 수 있다네. 나 오늘도 아름다운 별 보며 삶에 지친 당신 위해 기도합니다. 마음으로 드리는 이 기도로 주님 안에서 항상 편히 쉬는 당신이기를 바래요. 나의 기도가 당신께 전해진다면, 나의 기도로 당신 행복할 수 있다면, 나의 기도가 지친 당신께 힘이 된다면, 나 당신 위해 기도할 수 있다네. 나 언제나 그분 향해 살라고 작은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정말 아름답게 부르는 이 노래가 당신 귓가에 편히 전해지는 노래이기를 바래요. 나의 노래가 마음의 휴식이 되길, 나의 노래가 당신께 기쁨 되기를, 나의 노래가 당신 향한 기도 된다면, 나 당신 위해 노래할 수 있다네. 나의 기도가 이 모든 걸 허락한다면, 나 당신 위해 기도할 수 있다네. 이 노래가 당신 향한 기도이기를, 당신 향한 기도이기를. 아, 아, 아.